여기는 태국 방콕의 수완나품 국제공항입니다. 방콕에 한 4일 정도 있었는데 실질적으로 관광을 한 이틀 했고요. 나머지 이틀은 그냥 집에서 그냥 띵가띵가 놀면서 이러면서 시간 보냈던 것 같아요. 영상으로는 딱히 안 남겼는데. 우와, 진짜. 어머. 도플라밍고 실실 열매의 능력자. 어머, 어머, 어머. 우와.
콜라 먹나? 그거 뭐 먹을 거야? 사실 그거 뭐 밀고양 먹잖아.
오늘 태국 온도가 방콕 기준으로 36도라고 하네요. 사람 온도랑 비슷한 것 같아. 진짜 덥다. 냄새부터 한번. 면이 뭉쳤는데. 아무튼 싱가포르로 출발을 해서 말레이시아 찍고 다시 방콕으로 복귀하는 걸로 계획을 잡아놨습니다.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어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싱가포르에 도착했습니다. 비행기를 2시간 반 정도 탄 것 같고요. 여기는 싱가포르 창이 국제공항입니다.
공항이 생각보다 되게 좋은데? 날씨도 좋은 것 같고. 싱가포르 달러 환율이 어떻게 되지? 네, 여기 1달러에 1,000원이네요. 조그마한 캔 하나에 2,900원이고. 이게 2,200원? 개쩐다. 아우, 되게 습해. 이거 폭포가 커서 그런가? 가운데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 여기서 물이 나오고 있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. 여기서 물이 떨어지고 있어. 근데 아마 이거 제가 알기로는 저희가 지금 2층에 있거든요. 네, 여기는 공짜인데 아마 여기 내려가려면은 돈 내는 걸로 알아요. 여기서 보는 걸로 만족할게요, 전. 그냥 뭐 지하철은 어디 나라를 가도 똑같은 것 같아. 별 특별한 게 없어. 이곳은 싱가포르에 위치한 칼랑이라는 작은 항구 도시입니다. 일단 되게 좀 더러워요. 공간도 협소하고. 근데 뭐 싱가포르에서 이 정도면은 거의 거저주는 거라 그냥 입 닫고 하룻밤만 보겠습니다. 야, 여기 좀 무서운데? 세상에. 와우. 아, 멋지지 않나요? 관람차도 있고 배도 지나가네? 와, 진짜 이쁘다. 약간 상하이에서 봤던 화이트한 느낌이 좀 나요. 웅장한 건 화이트한인데 여기도 여기만의 매력이 있습니다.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꼭 와서 보세요. 절대 카메라에 안 담깁니다. 오른쪽에도 이렇게 마천루가 가득가득하고요. 한 10m는 되는 것 같아요. 근처에서 여기가 제일 맛집이라고 소문났길래 한번 와봤는데 가격이 좀 비싼 것 같아요. 분위기만 봐도 알 수 있죠? 어우.
Thank you. Thank you. 생긴 건 짜파게티인데? 오늘은 싱가포르의 첫날 밤이자 마지막 날 밤입니다. 하루 동안 있는다는 게 사실상 경유나 다름없죠? 아쉽네요. 싱가포르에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비용도 비용인데 비용 문제 제일 크죠? 저 같은 배낭여행객이 편의점 물가부터 이제 좀 말이 안 되는 그런 게 많더라고요. 여러모로 아쉽습니다. 밥도 맛있게 먹었고 오늘은 숙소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 끝! 아, 숙소 진짜 최악입니다. 장기 투숙이신 것 같은데 냄새가 진짜 심합니다. 그리고 숙소에서 바퀴벌레 나왔고요. 빨리 아침이 왔으면 좋겠네요. 이 같은 숙소에서 빨리 벗어나고 싶습니다.